도심 한복판을 뛰어다니는 남성들. 긴박한 추격전이 이어지는데요. 긴 추격 끝에 붙잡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육 년간 피해 금액이 이조 원, 매일 십이억 원씩 피해가 발생. 최근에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피해가 전체 피해자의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바로 이것. 그것은 보이스피싱입니다. 강원도 홍천의 한 편의점, 급히 뛰어나오는 남성이 보이고 곧이어 경찰차가 도착합니다. 남성은 보이스피싱의 피해자였는데요. 신종 피싱 수법을 검색하자 통장 협박, 납치, 사채업자 키워드가 등장합니다. 남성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 바로 딸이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딸이 웬일이야?
큰일 났어.
왜? 사고 났어?
아니, 친구가 사천 원을 빌렸는데 내가 보증을 서줬어. 나 지금 지하 창고 같은 데 끌려왔어. 나보고 돈 내놔래.
곧이어 낯선 남성이 협박합니다.
네, 사채업자의 상철입니다. 제가 오늘 돈을 못 벌면 아, 딸님 몸속에 있는 콩팥 하나 떼서 돈으로 바꿀 겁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이 벌인 가짜 납치극이었는데요. 발신자 번호를 조작한 뒤 딸인 것처럼 전화를 한 겁니다. 전화를 받은 아빠는 혹여나 딸이 잘못될까 봐 두려워 조직이 요구한 삼천여만 원을 입금하기로 하는데요. 돈을 송금하기 위해 가게를 나선 피해자. 다행히 출동한 경찰에 의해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은행 쪽으로 가셔서 돈을 인출을 하려고 하셨고요. 인출을 못하게 막는 사이에 함께 나갔던 다른 경찰관분이 딸의 안전을 확인한 후에 피해를 막았습니다.
아, 다행이에요.
딸의 번호로 걸려온 전화이기에 의심조차 하지 않았다는데요.
전화 받자마자 울면서 뭐 얘기를 했는데 우는 그 끝머리가 딸 같기도 하고 잘 구분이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딸이라고 믿었어요.
피해자의 다급한 상황을 이용한 보이스피싱이었습니다.
아주 악질이네요.
음, 한국 사회에서 제일 아픈 손가락이 자녀죠. 자녀의 목소리에서 아픈 뭐 비명소리만 들어도 정신 자체가 혼미해지고 그게 누군지 확인하려는 것보다는 일단 어디 다쳤냐부터 얘기하잖아요. 그런 어떤 심리적인 대단히 정교하게 짜여진 시나리오에 의해서 만들어진 범죄 작품입니다.
아, 참.
최근 이런 상황과 심리를 이용한 범죄는 또 있었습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변명의 기회 있고 진술 거부권 있어.
지난달 검거된 보이스피싱 조직원 삼백이십여 명에게 약 이십일억 원을 갈취했는데요.
한국 사람 아니야?
이들의 범죄도 피해자의 자녀 사칭으로 시작됐습니다.
아들이 액정이 깨졌다고 문자가 왔어요. 깨졌으니까 다른 번호로 오잖아요. 그래서 전에도 그런 게 있어서 나는 이제 아들인지 알고 이제, 이제 전화를 이제 했거든요, 내가.
통장 협박이라는 신종 수법을 이용한 보이스피싱 조직단, 피해자의 돈을 대포 통장에 받고 일부는 불법 도박 계좌로 입금시킨 겁니다. 피해자가 신고하자 정지되는 불법 도박 계좌, 이때 이 차 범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정지된 계좌를 풀어달라는 도박 운영자에게 합의금을 요구한 건데요. 계좌 정지를 풀어주는 조건으로 도박 조직들에게 갈취한 금액은 팔억 원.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거래 정지시킨 다음에 합의금 명목으로 백만 원에서 많게는 뭐 이천만 원까지 그 요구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일반 피해자뿐만 아니라 불법 도박 운영자까지 이용한 신종 수법. 이맘때 주의해야 할 연말정산, 대학 합격, 사칭 주의보입니다. 연말 연초에 집중되는 스미싱 피해, 특히 수험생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수험생에게 대학 합격 허위 메시지를 보내고 합격을 빙자해 등록금을 받아내는 겁니다. 대학에서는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게시물까지 올렸습니다.
연말이나 연초쯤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죠. 대학이라는 게 또 애들이 이제 간절하게 바라는 건데 거기다 대고 이제 추가 합격했다고 해서 예치금을 넣으라고 하면 이제 피해는 고스란히 이제 학생들이 입게 되잖아요. 이제.
이걸 이용해요?
또한 직장인을 노린 연말정산 환급금 조회나 다가오는 명절 선물을 이용한 수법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천삼백여 건이 넘는 스미싱 범죄가 발생했는데요.
또 시기적으로는 이제 돈이 나갈 때다 뭐 하나도 놓치지 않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평상심을 가지고 있다면 뭐 요구에 응하지도 않을 것입니다만 이 사람들은 그 피해 당할 때는 너무나 간절한 그 욕구가 있는 분들이에요.
빅데이터로 알아본 신종 피싱 수법, 택시기사, 컨트롤타워, 경찰 단어가 검색됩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일 의정부 경찰서로 달려온 여성. 불안한 모습으로 해킹당해 제어되지 않는 휴대전화를 경찰에게 건네며 도움을 청하는데요.
코인 거래소 계좌로 일억 사천만 원 상당의 돈을 이체를 했는데 이게 보이스피싱이 맞냐고 물어보셨고 굉장히 절망적인 표정으로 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고 돈을 찾을 수 있는 거냐고 물으시면서.
해외 쇼핑몰로부터 온 문자를 터치하는 순간 그 피해가 시작됐습니다.
제 이름이랑 같이 해외 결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게 떴었어요. 번호를 눌렀는데 쇼핑몰에 바로 연결이 됐었어요.
쇼핑몰 결제 주소를 보내 휴대전화를 해킹하고 원격 조종하여 가상화폐를 사들이는 수법인 겁니다. 쇼핑몰 직원을 사칭한 피싱 조직원은 목걸이를 취소한다며 피해자를 안심시켰는데요.
또한 명의가 도용돼 결제됐다며 금융감독원 측에 도용 신고하는 방법까지 안내해줘 의심하지 못했습니다. 한순간 일억 원이 넘는 금액을 잃을 뻔했지만 빠른 신고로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경찰이 가지고 있는 사이버 코난이라고 그 앱, 경찰청 앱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 감시하는. 그거 딱 깔아주는데 그때까지 보이스피싱단들이 제 폰에 원격으로 접속돼 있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차단시키고 나가니까 그게 이제 정리가 됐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은 약 칠천칠백억 원, 오 년 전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인데요. 피해자만 오만 명이 넘지만 아직도 대책 시스템은 미흡합니다.
중요한 것은 각 부처에서 막 법무부부터 검찰, 금감원, 금융위, 뭐 정보통신부 흐트러져 있는데 컨트롤 타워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새로운 그 수법이 나올 때마다 전 국민들에게 알리듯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거를 계속 경보를 알려줘야 돼요.
나날이 교묘해지는 보이스피싱 범죄, 누구든 그 피해자가 될 수 있는데요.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사회 안전망이 시급할 때입니다.